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1월 7일 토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뉴스가 아주 풍성합니다. 특히 오구티비의 9시 뉴스는 아시다시피 어제부터 오늘까지의 새로운 언론에 보도된 뉴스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전해주시는 소식들 모아지는데요. 네, 차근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땡 기부 소식입니다. 충북 제천 임영웅 팬클럽에서 후원 물품을 전달했다 하는데, 오늘은 여기가 동양일보에서 썼는데요. 사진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내용은 이렇네요. 임영웅 팬클럽인 제천 영웅시대가 6일, 어제네요. 고독과 우울감으로 어려워하는 어르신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서 내복 50벌을 제천 종합사회복지관에다가 전달했다라고 하는데 사진은 없습니다. 근데 동양일보에서 보도가 됐는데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지금 추울 때는 내복이 가장 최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는 우리 영웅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자, 두 번째 소식은 네, 그 임영웅 팬클럽 가운데 그 초신방이라고 있습니다. 영웅시대 히어로 초신방이라고 있는데, 초신방이 그동안에 기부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기사를 다뤄줬는데요. 이렇게 요분들이 초신방 분들입니다. 지난해 6월 임영웅 생일을 기념해서 사단법인 들꽃 청소년 세상에다가 1,000만 원을 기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네, 그리고 또 12월 12일에도, 12월 달에도 들꽃 청소년 세상에다가 자립 청소년 지원금 800만 원을 기부했다. 엄청난 큰 금액들을 기부를 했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초신방 회원들, 네, 임영웅 팬클럽 가운데 초신방도 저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기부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골든디스크 어워즈 하는 거 아시죠? 네, 우리 임영웅님, 또 박재범, 문별 이런 스타들이 지금 출격을 한다고 하는데, 시간상 여러 가지상 직접 방콕, 태국의 수도 방콕에는 가지 못하고요. 영상을 두 개를 만들어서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오늘 JTBC ETV, JTBC 1 말고 JTBC ETV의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JTBC ETV의 채널을 찾는 방법을 제가 알려놓을 테니까요. 그걸 보시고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오늘 8시입니다. 8시. 그러니까 태국에서는 6시에 할 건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게 2시간 시차가 있다 보니까는 8시에 라이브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임영웅 님이 이 골든디스크에 대해서는 인연이 좀 깊다고 하죠. 3년 연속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데 2021년도에는 베스트 트로트상, 그리고 2022년도에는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상, 올해도 당연히 베스트 솔로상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되고요. 혹시 또 대상까지? 모르죠. 그거는 네, 모릅니다. 네. 오늘 시간은 그렇죠. 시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여기 있죠. 7일 오늘 오후 8시 태국의 수도 방콕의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개최가 된다고 하는데 MC는 성시경 님이 또 닉쿤, 박소담, 이다희 이런 분들이 MC를 맡는다고 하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JTBC ETV 또 JTBC 4TV에서 중계가 되는데요. 요 관련되는 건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는 보시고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절체절명의 순간에 떠오르는 사람 임영웅입니다. 임영웅. 절체절명의 순간에 떠오르는 사람. 어제도 한 연예인이 어마어마한 귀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아이돌 그룹 중에 SF9의 다윈이라는 친구라고 합니다. 다윈이라는 친구가 목욕탕을 갔다가 목욕탕 안에서 어떤 분이 심정지 상태가 왔던가 봅니다. 그런데 이 SF 다윈이라는 친구가 그것을 이 응급처치를 해서 하고 119하고 통화를 하면서 응급처치를 하고 119가 와서 인계를 해서 네, 그분이 소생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5일날이네. 5일날. 근데 5일날 그날이 공식 팬카페 이 이벤트 행사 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팬들하고의 이벤트 행사 날이 있는데 이거 하느라고 그 자리를 못 갔다고 하는 거죠. 아, 대단하죠? 네. 그런데 팬들이 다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소에 이용하는 사우나에서 목욕하던 중에 심정지 상태를 발견해서 유선상으로 119에다가 신고를 하고 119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는 하라는 대로 하니까 된 거죠. 그 인계를 하고 이 아티스트는 휴식을 취했는데 늘 이렇게 응급 상황이 나올 때 떠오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임영웅이에요. 그렇죠? 네. 임영웅님. 지난해 1월이죠. 임영웅님이 스케줄을 끝내고 귀가하는 중에 앞차에서 가드레일을 받고 이 충격을 받고 이 스톱이 됐는데 거기에 운전석에 있던 사람이 운전 의식을 잃어서 운전석에 있는 의식을 보는 순간 차를 세우고 그 운전기사 거기 운전석에 있는 분을 끄집어내서 그래서 응급조치를 하고 소생을 시킨 다음에 따뜻한 담요를 덮어주고 그 옆에 가족들이 다 보고 있는데 얼마나 이 감동스러운 일입니까? 네. 그래서 네, 그런 얘기죠. 운전자에게 CPR 대처를 하고 의식이 돌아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담요를 덮어주고 119에다가 인계를 한 다음에 네, 그 자리를 떠다. 요것은 가장 기본이라고 합니다. 응급조치를 하고 난 다음에 119에다 연락을 해서 119가 올 때까지 그 자리에 있어서 해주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중간에 떠나면은 이 환자에 대해서 119한테 설명을 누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양세형이라는 우리 그 개그맨도 네, 이 식당에서 어르신이 기도가 막혀서 호흡을 못할 때 하인리히법이라 그래서 요것도 그 119 쪽에서 배웠던가 봅니다. 네, 집사부일체한테 배웠다고 하죠. 네, 그래서 다시 회복을 시켜줬다는데 양세형. 뭐 우리 영웅님은 뭐 워낙 널리 알려져 있으니까요. CPR은 백골부대에서 배웠다고 합니다. 네. 그런 뉴스가 절체절명의 순간에 떠오르는 사람 임영웅이라는 거. 네. 이 친구도 아주 훤칠하게 잘생겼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9 SF9의 다윈이라고 합니다. 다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임영웅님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93주 연속 1위 했다는 소식도 있고요. 자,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TS 샴푸 군마트 군의 PX에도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들어간 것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TSBD 샴푸라는 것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게 젊은이들이 좋아하는가 봅니다. PX의 BD 샴푸가 입점을 하게 됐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아무튼 임영웅님 덕분에 이 샴푸들이 TS 샴푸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뭐 적자가 많았다고 하는데 흑자도 되고 더 잘 돼서 주변에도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장기영 대표님 맞죠? <laughs> 요즘 네, 맞습니다. 장기영 대표님 말씀인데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차원에서 제가 BD 샴푸, 군대 들어가는 건 BD 샴푸고 우리 영님이 광고하는 거는 TS 샴푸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이 방송했더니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물망초 꿈님께서 네, 저한테 전달해 줬는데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임영웅 님과 같이 이름의 가수가 임영웅님과 같은 이름의 가수가 요즘 그 오디션 방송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혼돈이 있으니까 꼭 이름 석자를 써달라. 네, 임영웅을 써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디다가 댓글이나 또는 뭐를 쓸 때 우리 구독자님들 임영웅 하고 띄워야 됩니다. 무조건. 거기다 붙여놓으면은 글자가 이 빅데이터를 잡아내는 그 AI가 못 읽어냅니다. 네 글자는 임영웅으로 읽어내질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 하든지 임영웅 띄우고 님, 아니면 우리 임영웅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띄워줘서 임영웅 세 글자가 있을 때 읽어내지, 울 임영웅 하면 울신 줄 알아요. 울신 줄. 아시겠죠? 그래서 임영웅 님 붙인다든지 울영웅, 뭐 울웅이, 영웅님 요거는 읽어내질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띄워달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꼭 부탁드리는 거. 브랜드 평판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어제 브랜드 평판을 설명드렸죠. 혹시 그게 브랜드 평판이 뭐야? 뭐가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마지막 끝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든지 아니면 어제 있었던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콜로라도 덴버에 사시는 우리 임영웅 팬님께서 저한테 카톡이 하나 왔습니다. 예, 제가 어제 콜로라도에 사신다고 한 분을 연결을 해드렸어요. 전화번호를 드렸더니 통화를 하셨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하다면서 또 콜로라도 그 덴버 쪽에 사시는 분 계시면은 연락해달라고. 그러면은 이제 세 분, 네 분만 되면은 콜로라도 영웅시대를 만들어서 네, 임영웅, 네, LA 콘서트 때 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콜로라도 쪽에 덴버시 쪽에 또 임영웅님 팬클럽이 만들어지려고 지금 꿈틀꿈틀하고 있고, 저쪽에 또 어제 시카고 쪽에서도 또 카톡이 왔습니다. 지금 4명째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또 소개를 하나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큰 도시들 중심으로 이제 형성될 수밖에 없는데, 임영웅님을 좋아하는 우리 팬들이 있다면은 저한테 내가 어디에 살고 있다 라고만 얘기해 주시면은 그쪽 지역에 사시는 우리 임영웅 팬님을 제가 전화번호를 연결해 주든지 아니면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전화번호를 전달해서 통화가 되고, 그래서 같이 이국 땅에서 임영웅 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적극 도와드릴 테니까는 귀찮아하지 마시고요. 밤 새벽 2시, 3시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임영웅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린 임영웅의 9시 뉴스. 네, 1월 7일 토요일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오후 8시에 JTBC2에서 네, 임영웅 님이 나오는 그 뭡니까? 골든글로브상 있다라는 거 아시죠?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행!